5월 24일 패치 내용. 일단은 공지사항 올라온 거는 한번 보시죠. 클래식. 일단 오늘 아까 점검 있었거든요. 12시에 점검 있었고, 운영 정책 위반 계정 제재. 그 다음에 이거 파이토스 원반에 도전하라 이벤트 안내. 일단은 내일 이제 신규 인던이 나오는데, 최초 정복자 각 월드 서버별 8강 가속이랑 타이틀 카드로 준대요. 생명, 정신, 이속 1%. 이거는 근데 솔직히 의미가 없고, 8강 가속은 다 주는 거고, 그리고 파이토스의 날갯길, 이거 8강 가속할 때 보는 그 외형 같아요. 날개. 8강 가속 내용은 날개 피고 R 누르면 가속. 이 날개 주는 것 같은데요. 이게 옛날에 히페리온 날개가 파란색이었는데 그게 지금 해당 색깔로 변경돼서 그냥 똑같은 거 나오는 것 같아요. 거신병 잡으니까 똑같이 주네. 왜냐면은 그때도 이 날개 줬었으니까, 히페리온. 그 다음에 정복한 자 서버별로 성공한 30인에게 특별한 선물을 드립니다. 58 스킬 북 있잖아요. 성공한 30인. 그리고 공략 파티 통합 매칭이 다른 캐릭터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 이거는 제외된대요. 통합 말고 같은 서버끼리 내일부터 시작.
Artlist.io.
그 다음에 클래식 대화 패스. 대화 패스는 뭐 기존과 동일하게 나오고, 저번 달부터였죠. 봄꽃 개인 상점 스케이트에서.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 그전에는 백금이었는데 흑금으로 바뀌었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백금 대신 흑금. 그 다음에 90일 이용권 출시. 그리고 90일 이용권은 이제 정비점검 뭐 상시 판매하는 걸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상품 구성은 없음. 이제 그냥 상시 판매하는 걸로.
Artlist.io.
그리고 큐나마켓 아페타 스페셜 상품 3종 추가, 모로스, 그리고 잊혀진 고급 기억의 추가, 채집 비법 꾸러미, 제작 비법 꾸러미, 채집, 제작,
Music licensing reimagined.
제작 숙련도 획득량이 50% 증가, 1시간 동안 지속됩니다. 채집은 이제 100% 증가되고요. 수량 6개, 비법. 그냥 채집 올리려면 이거 하시고, 제작은 좀 싸게 하려면 이거 하시고,
Artlist.io.
모로스. 근데 요즘 모로스 계속 올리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모로스. 그 다음에 대바 정착 지원, 신규 유저 6월 22일, 6월 21일까지 내일부터 시작했고, 정천무기 하나, 백금 30개, 딱 이렇게.
Music license.
만부는 없어요. 만부 얻으려면은 성장 패스 거기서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무브먼트, 파이토스의 원반 58레벨, 입장 6명, 주 1회 원반. 여기 입구가 어디지? 아무튼 이쪽인데, 피해 분담 필요한 스엘의 심판 스킬. 데미지를 덜 받아야 이게 가능한 것 같은데요. 그리고 활강 가속 스킬 북, 강습 스킬 북 선택 상자, 파이토스의 날갯기, 그리고 대행자 무기 주고, 악세 주고, 무브먼트 스킬, 신규 스킬 보시죠. 활강 상태에서 R 두 번 누르면은 사용 가능. 일반 활강, 활강 가속. 그냥 좀 더 빠르게 나는 거죠 뭐. 그리고 이제 강습 스킬. 앞에 상대가 보이면 35m에서 스킬을 쓰는 거. 방금은 검석 건가?
강습 스킬. 범성은 강습 일격 35m 대상에게 접근하여 넘어진 상태로 만듭니다. 수호성 강습 맹타 35m 대상에게 접근하여 기절 상태로 만듭니다. 살성은 배기 대상 주변의 적들을 실명 상태로 만듭니다. 궁성 맹격 침묵 상태로 만듭니다. 정령 공세 기본 강화 마법을 한 개 삭제하고 자신의 공격하는 적 공격 속도를 감소시킵니다. 마도 강타 마법 타격 주고 자신의 공격하는 적의 이동 속도를 감소시킵니다. 가호 일정 시간 파티원 생명력 회복해주는 기운을 소환합니다. 그동안 자신의 타격을 막아주는 보호막이 형성이 됩니다. 결박 대상과 주변 적들에게 봉쇄 상태로 만듭니다. 참격 밀려남 상태로 만듭니다. 비행함선은 천족이 이쪽으로 가고요. 마족은 이쪽으로 가고요. 서버 매칭은 6월 7일날 변경. 제가 미국 갔다가 6월 9일 비행기 타고 오면은 6월 11일날 한국 오거든요. 그때 이제 중간에 계속 게시판 한번 봐야 되겠다. 어디랑 매칭되는지. 그리고 성장 환경 개선. 퀘스트 1회로 방어구 선택 상자 획득이 가능하고, 이거는 5월 10일날 업데이트. 24일 되는 거는 자동으로 스킬 습득. 난이도 및 이동 동선 조정. 성장 구간이 이제 미만은 즉시 보고도 생겼어요. 아, 경험치 보상 상향이구나. 즉시 이동하고 즉시 보고는 없네. 번거로운 이동 동선 삭제, 미션 관련 개체수 및 수집 아이템 수량 조정, 경험치 보상 상향. 좀 더 쉽게 레벨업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통합 인던 다운 업데이트. 이게 내일 그거잖아요. 내일 인던이 이제 추가가 되고 일주일에 한 번 1회 입장 시 10회 공략 도전이 가능합니다. 어떤 속성 마법인지 한번 봐야 되는데 스킬 피하고 이런 거. 카스파 난이도 하향.
그리고 원래 상자에서 획득할 수 있는 허리띠 있잖아요. 유일모자. 그거는 대화장 드빌카림에게 획득 가능하도록 변경. 그 다음에 NPC 변환서 가격 일부 조정, 위치 변경. 거점 부활 시 변경된 함선 위치로 부활합니다. 베스페르 유령 가디언 거점, 포니버로 거점 삭제. 신규 거점은 벨루스란 지붕 가디언 거점, 폐쇄된 벨루스란 요새 악한 거점. 아프타 벨루스란 일부 몬스터가 사망 2초 후 사라지도록 변경. 위치도 바뀌네요. 그리고 신규 인던 퀘스트 추가. 그리고 용계 미션 난이도 하향. 50 이상 습득 일부 미션 보상 경험치 상향. 초월의 검. 그리고 영혼의 생검. 그리고 잡템 같은 경우는 다 삭제. 그리고 활강 가속 스킬 추가. 활강 가속 사용 시 이동 속도는 18로 고정. 확실히 빨리 가긴 가겠네요. 근데 이게 처음에 나오면은 버그 같은 거 있지 않을까요? 거리 버그? 활강 중 착지 버튼이나 제자리 뛰기 두 번, 제자리 뛰기 버튼을 입력할 경우 활강 가속을 중단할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 옷장 슬롯 확장 시 일부 UI가 비정상 동작하는 현상을 수정했습니다. 그리고 대화패스 새로 나오고 패키지 프로모션 나오고 타이토스 원반 도전 시작. 신규 유저 시작. 기본 오피스 끝나고 기존에 레벨업 했던 것도 끝나고 대바패스 시즌 끝. 그래서 내일 나오면 한번 구경 가야죠. 근데 이게 어떻게 힘을 모아야 데미지가 떨어지는지를 모르니까 내일 부딪혀 봐야 될 것 같아요. 수호로 가야 되나? 딜도 좋아야 되니까. 내일 도전해 봅시다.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